성주군은 지난 십 일 성주 별골 체육관 준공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성주군은 제사십육 회 어버이날을 맞아 관내 이백오십구 개 마을의 어르신들과 함께 어버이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성주군 축제추진위원회는 이천십팔 성주 생명문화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오월 구일 성주군청 오 층 대회의실에서 막바지 점검에 돌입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린 성주 백지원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성주군은 지난 십 일 김한곤 군수와 각급 기관 단체장 그리고 주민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주 별골 체육관 준공식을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성주 별골 체육관은 연면적 삼천육백칠십 제곱미터의 지상 이 층의 규모로 지상 일 층에는 체육관과 씨름장, 체력 단련실 등이 있고 지상 이 층에는 삼백오십여 석의 관람석을 배치해 시설 이용객의 편의와 실용성을 추구했습니다. 이날 김한곤 군수는 국민들의 생활체육 인프라 확충을 위해 성주 별골체육공원 내에 별골체육관을 추가 건립함으로써 이제 성주 별골체육공원을 실내외 경기가 가능하며 성주의 랜드마크로 자리잡아 국민들이 삶을 즐기고 화합을 다지는 장소로 거듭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성주군은 제사십육 회 어버이날을 맞아 성주읍 경산 일, 이 경로당 외에 이백오십팔 개 마을에서 경로잔치와 효도관광을 다녀오는 등 어버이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고향마을 경로잔치에 참석한 김한곤 군수는 어르신들께 큰 절로 인사드렸고 맛있는 음식과 정담을 나누며 늘 지금처럼 화합하고 밝은 모습으로 건강장수하시고 고향을 잘 지키고 사랑해주셔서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성주군은 경로 효친 사상과 가족공동체 회복을 위해 매월 마지막 주 할매 할배의 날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주군 축제추진위원회는 이천십팔 성주 생명문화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오월 구일 성주군청 오 층 대회의실에서 최종 보고회를 갖고 막바지 점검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축제장 청소와 교통통제, 자원봉사자 대책과 부스 운영 등 축제와 관련한 기본 계획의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축제의 단위 행사 프로그램을 최종 보고했습니다. 성주군 축제추진위원회는 참석한 관계자들과 전체 토의를 통해 미비점 및 문제점 등을 보완하는 의견들을 주고받았고 빈틈없는 준비와 현장 점검 등을 통해 행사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성균관 유도회 성주군 지회는 심산 김창숙 선생 서거 오십육 주기를 맞아 오월 십일 심산기념관에서 참배 행사를 가졌습니다. 천팔백칠십구 년 성주군 대가면 칠봉리에서 출생한 심산 김창숙 선생은 을사늑약을 계기로 국권회복운동에 뛰어든 후 대한민국 임시의정원 부의장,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을 역임하고 유도회 총본부를 조직하고 성균관대학교를 재건했습니다. 항일민족운동가이자 교육자 그리고 정치가로 활동한 김창숙 선생은 천구백육십이 년 오월 십일 서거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헌달의 헌화 및 분향, 차나눔 행사를 하며 고인의 넋을 기리고 선생의 일생과 숭고한 뜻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한편 심산 김창숙 선생을 기리는 이번 참배 행사는 오월 십일부터 오월 이십일까지 누구나 자율적 참배를 할 수 있도록 심산기념관을 개방합니다. 성주군은 오월 삼일과 사일 환경부가 주관한 재활용 동네마당 설치 운영 워크숍을 수르면 가야호텔에서 개최했습니다. 환경부가 추진하는 재활용 동네마당 설치 사업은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 거점 수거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성주군은 환경부 예산지원 전국 일 위로 현재까지 백팔십 개소를 설치해 타 지자체로부터 벤치마킹의 대상이 되는 등 성공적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워크숍 첫째 날에는 재활용 동네마당 설치 사업의 성공적 운영 우수 사례와 생활 폐기물 관리 해외 선진 사례를 공유하고 현장 애로사항 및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에는 성주군 재활용 동네마당 운영하고 있는 현장을 견학했습니다. 김한곤 성주군수는 우리 군은 이천십이 년부터 클린 성주로 만들기 위해 여러 자원순환 시스템을 구축해가고 있다며 그중 하나인 재활용 동네마당의 워크숍이 성주에서 개최돼 벅찬 자긍심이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성주군은 오월 십이일 성주체육관에서 제삼 회 성주 역사인물 선양 전국 휘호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장에는 김한수 성주 부군수를 비롯한 많은 내빈들이 참석해 지역의 역사인물을 선양하는 뜻깊은 행사를 함께하며 참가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성주를 대표하는 지역의 역사인물인 도은 이숭인과 동강 김우홍 선생의 추모를 주제로 개최된 이번 대회에는 전국 각지에서 온 서예가 백팔십육 명이 모여 도은 이숭인 선생과 동강 김우홍 선생이 남긴 시 가운데 한 작품을 선택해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이번 대회 대상에게는 경북도지사 상장과 상금 사백만 원이 수여됐습니다. 김한수 부군수는 대회 참가자들이 정성스럽게 쓴 휘호를 통해 역사인물의 정신이 이 자리에 되살아나고 필력을 충분히 발휘해 훌륭한 작품이 많이 나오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성주 게시판입니다. 무대 위에서 연주자를 만날 수 있는 달콤한 작은 음악회 두 번째 시리즈로 오월 이십오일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팝음악 공연이 있을 예정입니다. 삶의 의미를 되돌아보는 성주의 대표 축제인 이천십팔 성주 생명문화축제가 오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성주읍 성박숲과 월항면 세종대왕자 태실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세종대왕 즉위 육백 주년을 맞은 올해 축제는 세계적으로도 특별한 태실 문화를 보유한 세종대왕자 태실에서의 생명선포식뿐만 아니라 태교음악회까지 인간의 생명문화와 관련한 다채로운 전시와 체험, 공연 등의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